안녕하세요. 최곤입니다. 어, 오늘은 방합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릴게요. 어, 방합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인묘진, 음, 목국, 그리고 사오미 화국, 그리고 신, 신유술, 금국, 해자축, 수국이라고 저희가 알고 있는데요. 그거는 글자로 봤을 때 그 나란히 있게 되면은 어, 그렇게 목, 인묘진 목국이 형성이 된다. 그리고 사오미가 나란히 있게 되면 어, 화국이 형성이 된다. 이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희 스승님께서는 사주팔자도 자연이다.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 그 기운을 가지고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과연 이 사주에서는 인목과 묘목과 진토가 이렇게 있는데 과연 목국이 형성이 되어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 명식입니다. 무토의 신금, 무신년, 을목의 묘목, 을묘월, 임수의 인목, 임인, 일, 갑목의 진토, 갑진, 시입니다. 지금 이렇게 지지를 보시면 어, 시지의 진토, 일지의 인목, 월지의 묘목이 있으면서 인묘진이 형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과연 이렇게 목국이 형성이 되어지는지 한번 알아볼 건데요. 지금 뭐 월간에도 을목이 있고 시간에도 갑목이 있어서 나무 기운이 상당히 강한 것처럼 보여서 이것은 인묘진, 목국이다 라고 이제 해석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의 견해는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지금 진토라는 거는 반드시 흙기운이거든요. 왜 근데 인묘진 목국이라고 하냐면 진토 안에 자그마한 여린나무, 을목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형성을 한다고 이론적으로 나와 있지만, 지금 보시면 진토는 버젓이 땅기운이고요. 진토 안에 어, 여린물 계수와 어, 작은 나무 을목이 있지만 무토의 힘이 가장 강합니다. 왜냐하면 연간에도 큰 땅기운으로 무토가 이렇게 투관이 되어 있고요. 신금 안에도 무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목 안에도 무토가 있죠. 그래서 지금 흙기운이 이 진토 안에서는 가장 강하기 때문에 이 사주 형국에서는 인묘진 목국이 형성이 되지 않습니다. 참고하세요.